안녕하십니까. 서울대학교 명예교수 김태유입니다. 저는 4차 산업혁명과 국가발전 원리를 연구해온 경제학자입니다. 국민 여러분, 요즘 너 나 할 것 없이 정말 힘드시죠? 내란 사태의 영향도 있지만 이 어려움의 배경에는 대한민국의 근본적인 문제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금융그룹 골드만삭스의 2075 세계경제 전망에 따르면 현재 10위권에 있는 한국 경제력이 세계 24위로 떨어질 것이라고 합니다. 필리핀, 방글라데시, 베트남보다도 뒤떨어질 것으로 예측한 것입니다. 실제로 지난 30여 년간 한국의 경제 성장률은 매 정부마다 예외 없이 평균 1%씩 하락해 왔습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의 성장 동력이 식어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21세기 새로운 성장 동력은 4차 산업혁명입니다. 그런데 우리 경제가 계속 어려워지고 있다는 것은 한국의 4차 산업혁명이 성공적이지 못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국의 경제의 미래가 정말 큰 위기에 처한 것입니다. 무엇보다 더 큰 위기는 저출생입니다. 한국의 합계 출산율은 OECD 국가 중 가장 낮은 0.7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인구학자, 책임 있는 명사들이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먼저 소멸할 나라, 한국은 이미 끝났다 등의 참담한 평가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빼앗긴 나라는 되찾을 수 있지만은 소멸한 나라는 되찾을 수도 없습니다. 성장 동력을 잃어가는 저성장의 늪과 저출생이라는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우리가 탈출할 비상구는 과연 있을까요? 그런데 다행히, 정말 다행히 이 위기를 극복할 절호의 기회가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바로 북극항로입니다. 지구온난화로 빙하로 막혔던 북극항로가 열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북극항로는 한반도 동남단 대한해협을 경유해 북극해를 지나 유럽까지 이어집니다. 기존에 이용하던 남방항로보다 거리와 운항 시간이 약 30% 정도 단축된 바닷길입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남중국해 영토 분쟁이나 중국과 대만 간의 양안 전쟁이 일어나도 북극 항로를 통해 안전하게 무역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게다가 우리 대한민국이 북극 항로의 거점 항구까지 확보한다면 첫째, 당면한 경제 위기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대서양 항로가 열린 뒤 로테르담은 유럽 최대의 항만으로서 네덜란드의 번영을 이끌었고 런던은 세계 해상무역의 중심지로 떠올라 해지지 않는 나라 대영 제국을 만들었습니다. 북극 항로 역시 우리에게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부산을 거점 항구로 만들면 녹슬어가는 공업단지 울산, 창원, 포항 등 이 모두를 최첨단 기술 메가시티로 되살아나게 할 것입니다. 둘째, 4차 산업혁명이 치열한 국제 경쟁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정보화 혁명 이전에는 대량 생산, 대량 수송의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맞춤 생산, 개별 수송의 시대입니다. 그만큼 물류의 양이 대폭 증가하게 됩니다. 기존의 남방 항로는 이미 포화 상태입니다. 북극 항로는 4차 산업혁명을 완성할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 길을 제대로 활용한다면 우리도 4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선진국으로 우뚝 설 수 있습니다. 셋째, 저출산 문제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행 보고서에 의하면 수도권 인구 집중 문제 하나만 해결해도 저출생 문제의 절반이 해결된다고 합니다. 저출생의 구조적인 원인이 수도권의 인구 집중과 과당 경쟁으로 인한 주거, 일자리, 육아 환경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부울경이 북극 항로의 거점 항구로 자리 잡게 되면 인구가 양쪽으로 분산되어 저출산 문제를 절반 이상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10여 년 이상 북극 항로 관련 연구를 계속해왔지만 안타깝게도 북극 항로와 거점 항구의 진가를 제대로 알아보는 혜안을 가진 지도자를 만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국회 교섭단체 대표 연설을 시청하다가 이재명 후보가 북극 항로를 선점하고 부울경을 거점 항구로 육성하겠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꽉 막혀있던 가슴이 확 뚫리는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반가움과 놀라움이 교차하는 가운데 저는 절망 속에서 희망을 본 듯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으로 이재명 후보와 마주 앉았습니다. 그리고 산업화 시대에 경부고속도로를 건설하고 수출 입국을 달성한 지도자, 또 산업화는 뒤졌지만 정보화는 앞서가자고 하던 지도자, 모두 100년을 내다본 시대가 요구하는 지도자였다는 사실에 함께 공감했습니다.
저는 이재명 후보를 만난 뒤 그야말로 이 시대가 요구하는 바로 그런 지도자라는 사실에 대해 믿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북극 항로가 열리고 4차 산업혁명의 열풍이 휘몰아치는 이 격변의 시대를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100년을 내다보며 한민족의 미래를 꿈꾸고 있었습니다. 미국의 앤드루 존슨 대통령이 알래스카를 매입할 때도 얼음덩어리를 사들인다는 비판이 있었지만 훗날 경제적, 안보적 측면에서 미국에게 막대한 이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트루먼 대통령이 그린랜드를 매입하려고 했던 것도 최근 북극 항로를 겨냥해 다시 매입에 나서고 있는 것도 100년을 내다본 포석입니다. 그런 지도자가 있는 나라 미국이 선진 강대국이고 그런 지도자를 지지하고 성원하는 국민이 선진국 국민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어떤 선거에서도 특정 후보를 공적으로 지지한 적도 반대한 적도 없습니다. 제가 전념해온 4차 산업혁명과 국가발전 원리는 가치 중립적인 정책입니다. 그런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선 것은 북극 항로의 개통과 이로 인한 동북아 패권 질서의 재편이 우리 한민족에게 찾아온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될 마지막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기회를 한번 놓치고 나면 북극 항로의 거점 항구, 그 경제적 풍요와 국제안보적 위상 등 모든 혜택을 이웃하는 중국이나 일본에게 영영 빼앗기고 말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치적 이합집산으로는 나라를 발전시킬 수 없습니다. 오직 시대가 요구하는 정책만이 나라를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저는 국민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을 믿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그 집단지성의 위대한 승리를 확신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재명입니다. 감사합니다.